이시한의 읽은척책방. 안녕하세요. 성신여대 겸임 교수이자 지식편의점 시한책방의 주인 이시한입니다. 염상섭의 소설 3대에서는요, 3대에 걸쳐서 몰락하는 중산층 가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이 소설이 발표된 후 어떤 사람이요, 자신의 가문 이야기를 함부로 몰래 가져서 썼다면서 염상섭에게 항의를 했다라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물론 이 사람의 이야기를 그대로 쓴 것이 아니라 그만큼 그 시절 그런 계층이 겪는 아주 전형적인 이야기였다라는 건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을 보면서 느끼는 감정이 딱 좀 이렇습니다. 어디서 과거의 나를 살짝 이렇게 훔쳐보고 쓴 게 아닐까 싶을 정도거든요. 시간에 대한 태도 말씀인데요. 회색 신사들에게 시간을 빼앗겨서 그래서 늘 시간이 허덕이면 쫓기고 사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막상 저축한 시간은 전혀 없는 이상한 현상이 계속 시달렸거든요. 바쁘게 일하면 어느 정도의 일들이 해결이 되고요. 나중에 여유 시간이 생겨야 하는데 늘 바쁘기만 하고 손에 남는 것은 별로 없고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이랬던 저의 모습과 정말 많은 사람들이 비슷하다, 그러니까 많은 현대인들이 공감할 만한 모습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분들은요, 미하일 엔데의 바로 이 소설 모모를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속도에 지친 그리고 시간의 노예가 된 자신의 모습을 한 번쯤은 돌아보는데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모는 폐허가 된 원형극장에서 사는 아이인데요. 부모가 누구인지도 모르고요. 어디에서 왔는지도 모르고 나이도 모릅니다. 하지만 모모는 불행한 아이가 아닙니다. 많은 이들이요, 모모를 돌봐주고 같이 놀아주거든요. 그리고 모모는요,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이렇게 귀를 기울이는 재주를 지녔어요. 이게 왜 재주냐면, 모모가 귀를 기울이게 되면 마치 그 상대방이요, 원더우먼의 진실의 올가미라고 있잖아요. 이렇게 진실의 올가미를 걸면 자신이 진실만 이야기하는, 그렇게 되는 올가미인데요. 마치 거기에 걸린 것처럼 자기 안에 있는 진심을 솔직히 털어놓아 버리거든요. 마치 마법에 걸린 사람처럼요. 모모의 집에는 늘 사람들이 넘칩니다. 마을의 아이들이 찾아와 놀고요. 어른들도 찾아와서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습니다. 모모는 듣기만 할 뿐인데요. 어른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늘어놓다가 스스로 해법을 찾아서 돌아가면서 모모에게 감사를 표하곤 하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이 모모의 집에 오지 않기 시작을 합니다. 그 시점은요, 이 도시에 회색 신사들이 나타나면서 그들의 시간저축은행에 사람들이 시간을 저축하면서부터예요. 자신의 시간을 저축해 언젠가는 돌려받아서 풍요로운 생활을 누릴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소리에 사람들은 저축을 시작을 하는데요. 그 저축의 방법은요, 바쁘게 사는 거죠. 하루를 바쁘게 살아서 시간을 저축하는 거예요. 하지만 사실 그 시간은 저축되는 것이 아니라 회색 신사들의 생명력으로 사용되면서 그냥 없어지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회색 신사들은 신사가 아니라 사실은 시간 도둑들, 정확하게는 시간 사기꾼들에 가깝습니다. 그러다가 모모는 등껍질에 나타나는 문자로 사람들과 소통을 하는 신비한 거북이 카시오페이아의 뒤를 따라서 시간의 근원이 되는 호라 박사의 집을 찾아가게 됩니다. 거기서 시간의 비밀을 안 모모는요, 잠깐 잠들었거든요. 그런데 현실에서는 1년이 지나 있었던 거예요.
그 사이 모모의 절친인 이야기꾼 기기와 청소부 베포도요, 회색 신사들의 계략에 빠져서 너무나 너무나 바쁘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회색 신사들이 어느새 도시를 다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 회색 신사들은 모모를 이용해서 호라 박사의 집을 찾아내기까지 합니다. 호라 박사가 내보내는 시간을 아예 빼앗으려는 음모였죠. 하지만 호라 박사는요, 스스로 잠들어서 시간을 정지시킵니다. 시간이 곧 목숨인 회색 신사들은 그들의 시간 저장고로가 목숨을 유지하려고 하는데요. 사실 이것이 호라 박사와 모모의 계획이었습니다. 꼬마 모모는요, 결국 마지막 남은 회색 신사를 증발시켜버리고요, 다시 시간을 흐르게 합니다. 그리고 세상은 돌려받은 시간 덕분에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되죠. 제가 약간 섬뜩하다라고 느낀 부분이 회색 신사에 의해서 시간을 빼앗긴 사람들의 모습이거든요. 이 사람들은요, 바쁘게 일해요. 근데 바쁘게 일하고 스스로를 채찍질하는 것이 미래를 위해 시간을 절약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이 시간은 사실 사라지는 시간입니다. 이 묘사가요, 미래를 위해 저축하고 열심히 일하는 지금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담지 않았나 싶습니다. 미래를 위해 현재를 소모하는데요. 중요한 것은 미래는 영원히 우리에게 오지 않는 시간이라는 거죠. 우리에게는 늘 현재만 있는 거잖아요. 우리는 오지 않을 미래를 살기 위해 항상 언젠가는, 나중에 이렇게 입에 달고 살죠. 그러면서 늘 지금 살고 있는 현재를 희생하고 있습니다. 계속 시간에 쫓기다 보니까 사람들은 늘 짜증이 나 있습니다. 현재의 모습을 즐길 줄 모르죠. 아이를 위해 열심히 돈을 모아야 한다면서 정작 아이와는 놀아줄 시간도 내지 않고요. 어디 여행 한번 데려가지 않습니다. 아이를 위하여 열심히 일하는 것만이 최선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부모님들이 가끔 있는데요. 아이들 손에 TV, 전화기, 게임기만 딱 쥐어주는 이런 모습들이 과연 아이를 위한 것일까요? 모모에서도요, 모모의 친구들 중에 부모님들이 너무 바빠서 방치된 아이들이 좀 있거든요. 하지만 여기에 부모들도요, 따지고 보면 부모가 나빠서가 아닙니다. 그저 시간이 없어서예요. 제가 처음 이 영상을 시작할 때요, 너무 바빠 시간에 늘 쫓기던 제 모습을 이야기할 때 사실은 과거형으로 했다라는 것을 눈치 빠른 분이라면 이미 아셨을 것 같은데요. 저는 흥해도 보고 망해도 보고요, 여러 가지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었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지금 현재도 굉장히 소중하다는 사실을 어느 정도 요만큼은 알았습니다. 그래서 일을 할 때도요, 가능한 현재도 즐기면서 늘 나는 안 바쁘다라는 생각을 의식적으로 가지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가령 요즘에는요, 매주 한 번씩 제주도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시간 사용으로 보자면 그렇게 효율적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제주도를 한 주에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돌아올 때는 조금 여유 있게 시간을 잡고 제주도를 두루 돌아보고 있어요. 한가로운 해안 산책길도 걸어보고요. 멋있는 카페, 진짜 멋있는 카페 많거든요. 그런 데도 좀 가보고요. 그리고 노을, 와, 노을 정말 죽입니다.
이런 노을들을 보면서 즐기고, 그리고 또 그 가운데 책도 읽고요. 그러면서 마음의 여유를 찾고 있거든요. 돌아오는 비행기에 이렇게 지상을 내려보면요, 조금은 초탈한 마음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시간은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시간 사용하기를 자신이 포기하면 시간에 끌려다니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면 곧 묘하게요, 너무 바쁜데 막상 한 것은 별로 없는 그런 아이러니에 부딪히게 됩니다. 시간은요, 사용하는 자에게만 진정한 가치를 발휘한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 시간에 읽은 척 책방은 시간 도둑들에 관한 미하일 엔데의 이야기 모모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효과적으로 시간을 사용하는 것이죠. 주저 말고 꾹 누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지구인 여러분에게도 모모가 찾아갈 겁니다. 감사합니다.